동목리 제주 갈치조.
네.
여기가 무인 시스템으로 된다는데 그 원리가 어떻게 됩니까?
점주가 하는 일은 저 포장해서 저기다 넣어놓기만 하면 손님들이 열고.
예. 예. 아, 저 냉장고에 들어있는 문을 열어 제품을 꺼내가지고 손님이 그래서 여기서 결제를 합니까?
네. 네, 네. 카드를 결제하고 나가시면 돼요.
예. 아, 굉장히 간단하네요.
네네네.
시스템이 지금 꺼내고 하는 건 다 실내에서 이루어집니까? 아니면 실외에서도 이게 가능합니까?
아니, 실내에서만 가능합니다.
실내에서만.
네, 왜냐면 CCTV도 다 돼 있고 안에 다 갖춰져 있고 점주가 다 볼 수 있어요.
그럼 굳이 사람은 필요 없겠네요.
네네.
사람은 필요 없고 쉽게 이해하면은 지금 그 아이스크림 가게 같은 그런 시스템으로 비슷하다고.
네. 네네, 맞습니다.
아, 그렇군.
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더 빠를 거예요.
그리고 샵인샵 형태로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한다.
네네네네.
아, 동목리 제주 갈치조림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